창성제일입니다. 오늘 이 뒤에 보시면 다양한 아크릴 액자들이 있죠. 정말로 너무나 이쁜 액자들이에요. 그쵸? 이거 뭐냐면 이런 사진을 출력한 다음에 이 아크릴에다가 점착된 아크릴에 붙여서 쉽게 얘기해서 이 목판에다가 이렇게 합체를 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합체를 하면 뒤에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멋있는 아크릴 액자가 나오는 거예요. 저희는 여기 관련된 모든 자재를 다 공급하는 창성제일입니다. 사진용지도 당연히 저희가 많이 공급하고 있어요. 오늘은 간단하게 정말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멋진 아크릴 액자를 만드는지 제가 한번 보여줘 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지금 요 꼬마 있죠? 요 꼬마를 멋있는 아크릴 액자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천천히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가 아니죠. 예, 한번 천천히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세요. 저희 창성제일에서 이거 미쓰비시 용지 또는 엡슨 용지, 제가 판매한 용지로 이렇게 아가 사진을 출력을 했어요. 그럼 이 사진이 하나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아크릴, 이게 아크릴이 잘 안 보이시죠? 그럼 제가 이 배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이 아크릴이 필요하죠. 그쵸? 이건 점착 아크릴이라고 해요. 이제 확실히 보이시죠? 그쵸? 이렇게 뒤에다가 파면 되니까. 그쵸? 이 아크릴 기술이 되게 별거 아니지만 엄청나게 중요한 기술이에요. 아무나 흉내 못 내는 기술이고. 그리고 목판, 이 흰 쪽이 코팅된 거, 그러니까 점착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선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있으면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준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아크릴에 앞면, 뒷면이 있어요. 이게 다 비닐로 붙여져 있거든요. 여러분들 요걸 떼실 때 양쪽 끝에 잡고 이렇게 떼시면 돼. 한쪽은 그 비닐 커버고요. 한쪽은 점착면이에요. 요건 보세요. 이렇게 쉽게 떼어지죠. 이건 점착면이에요. 점착이 없어요. 그럼 이거는 그냥 보호하기 위해서 한 거고, 요 반대가 점착면, 끈적끈적한 거예요. 그쵸? 제가 이렇게 뗐죠. 그러면 여기가 끈적끈적해요. 자, 이 끈적한 걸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이 사진이 있죠. 그러면 이건 4 곱하기 6 사이즈 사진이에요. 당연히 아크릴은 4 곱하기 6보다 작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런 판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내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부분을 마치 영상에 편집을 하듯이 내가 생각해서 아, 이거 되게 중요해. 그러면 이 부분을 여러분들 잘 붙이시면 돼요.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네, 전 이렇게 해서 살포시 붙였어요. 왜 그러냐면 이 모자가 이 아이가 전부 다 나오고 요 밑에는 별로 잘리면 안 되니까 잘 붙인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붙여도 써도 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압착으로 하면, 손으로 압착을 하면 나중에 잘 가끔 떨어져요. 벌어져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보이시면 우리가 수동 코팅기라고 그래요. 수동으로 코팅으로 요거를 좀 더 세게 점착을 붙여주는 거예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과정이에요. 이게 기계식도 있고 수동으로 돌리는 것도 있는데 쿨 코팅기라고도 해요. 저는 우선 쿨 코팅, 말이 안 나오네. 쿨 코팅기에다가 넣을게요. 네, 이렇게 요 작업을 한 두 번, 세 번 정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치 압착이 되어 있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한 것보다 롤러로 돌리니까 훨씬 더 압착이 잘 되죠. 압착이 됐으면 거의 다 왔어요. 그 다음 작업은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트리밍이라고 하죠. 이 보시면 요 공간들이 남죠. 이거 다 잘라내야 돼요. 우리 보통 트리밍 한다고 그러죠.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이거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커팅 매트에도 되고 칼로 요 부위를 잘 잘라내면 되는 거예요. 요 빈 공간들이. 그렇죠? 네, 조심하셔서 제가 이렇게 트리밍을 하고 있어요. 잘라내고 있어요. 칼 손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마무리 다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아주 딱 예쁘게 트리밍을 됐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버릴게요. 네, 이렇게 이런 매트 위에도 올리고 이렇게 예쁘게 트리밍이 다 됐죠. 그럼 아크릴에 용지가 사진이 붙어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작업은 뭐냐면 여러분 이것도 되게 별거 아니지만 <laughs> 별거인 작업이에요. 말이 좀 웃기다, 그쵸? 뭐냐면 이거 뭔지 아세요? 저희가 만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거를 맨 마지막 작업이에요. 이게 이제 나무에다가 이렇게 붙여야 되죠. 그렇죠? 그래야 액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모양으로 되게. 이럴 때 조심하세요. 여기가 지지하는 스탠드예요. 잘 꽂아야 돼요. 그러니까 방향이 이 방향이 돼야 되죠. 근데 이거 붙일 때도 여러분들 한번 떼볼게요. 이 흰색 부분이 뭔지 아세요? 점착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점착 부분을 이렇게 쭉 떼세요. 얘가 끈적끈적해요. 점착이에요. 근데 보세요. 손으로 붙이면 잘못하면 여러분들 이거 어긋나면 잘 안 이뻐요. 그랬을 때 이 틀이 고정 틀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볼래요? 여기 고정 틀에다가 이렇게 놔요. 보이세요?
제가 세워 보여드릴까요? 이 고정틀에 놓고 여기에다가 얘를 집어넣어서 붙이면 흔들림 없이 잘 붙여요. 그랬을 때 이렇게 손으로 요 왼쪽 손으로 잘 잡으시고 이렇게 해서 힘을 주시고 딱 붙이세요. 그러면 짜잔, 아크릴하고 나무하고 우리 한 몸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요런 그 수동 프레스기 같은 누르는 거 있어요. 이게 저희는 전문적으로 하니까 이게 다 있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럼 다 왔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완전하게 잘 붙어져 있죠. 여기에서 그 다음 최종 작업이 뭐냐면, 보시면 이 뒷면에 이렇게 홈이 있죠. 이 저희가 드린 이 스탠드에다가 이 홈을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보호 필름을 벗기세요. 훨씬 진정한 아크릴의 느낌이 완전히 나죠. 멋진 액자가 되는 거예요. 이 자체로 여러분들. 지금 이게 4x6, 4 곱하기 6인데 5, 7, 8, 8 곱하기 10, A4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4 곱하기 6이나 5, 7 사이즈로 이렇게 재미있게 이렇게 만드시면 정말로 소중한 작품이 되는 거죠. 그렇죠? 뭐 여기 필요한 자재들이나 저희가 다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요. 오늘 정말로 여러분들 조회수 많이 나오고 많이 궁금해하시고 많이 저한테 구매하시는 이렇게 멋진 아크릴 액자 또는 디아섹 액자라고 하죠. 만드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